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리삼별 가운데 삼별 시리즈를 공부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삼리 시리즈를 공부했습니다. 석호리, 신안리, 동관리 모두 작자가 머물게 된 지역의 아전과 작자의 대화체 형식으로 사건을 전개해 나가는 방식이었습니다. 삼별 시리즈는 모두 이별과 관련된 내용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신혼별은 갓 결혼한 새색시가 남편을 전쟁터로 내보내면서 독백의 형식으로 삼 인칭 시점입니다. 칠백오십팔 년 관군은 업성 전투에서 대패하고 하양으로 후퇴해서 배수진을 치게 됩니다. 신안리와 석호리에서 종군했던 젊은이들은 업성 전투에서 대부분 사망하게 됩니다. 오늘 공부할 신혼별의 젊은 낭군은 낙양 근처인 하양 지역 방어 전투에 종군하러 나가게 됩니다. 이 시는 모두 서른두 구로 구성된 장편 오언고체시인데 크게 네 개 단락으로 분단되어 있습니다. 제일 단락 도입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사 부복마하니 인만 고부장이라. 가녀 여정부하니 부려 기노방이라. 토사는 풀 이름입니다. 다른 식물에 줄기에 붙어서 기생하는 덩굴풀입니다. 여기서는 주인공인 새색시 자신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부는 붙어있다, 복마는 낮은 쑥대풀과 삼. 여기선 종군하는 남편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토사풀이 낮은 쑥대풀과 삼에 붙어 있으니 인만은 늘어진 덩굴입니다. 늘어진 덩굴은 고는 정말로 부장, 자라지 못하게 된다. 강한 비흥의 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민간가요에서 많이 사용하는 수법입니다. 다음 구에 그 의미가 전달됩니다. 가녀, 여정부, 딸을 시집보내서 종군 나가는 사내에게 보내는 것은 부려, 기노방, 딸을 길가에 버리는 것만 같지 못하다. 이 부분 첫 네 구에서 가녀와 정부가 등장합니다. 신혼의 두 사람 주인공 대상입니다. 이 부분 다음 네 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발 위 군처하고 석불난 군상이라. 모혼 신고별하니 문에 태촉망이라. 가녀와 결발이 시상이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머리를 묶고 혼인을 하다. 고대에는 열다섯 살이 되면 여자는 비녀를 꽂아서 성인이 됩니다. 머리를 묶어서 혼인을 하고 그대의 아내가 되었는데 석불난 군상, 그대의 침상의 자리가 불난 채 따뜻해지기도 전에, 즉 결혼하고 바로 다음날 종군을 가게 되니 침상이 채 따뜻해지지도 않았다고 말합니다. 모혼 신고별, 저녁에 혼인을 하고 새벽에 이별을 고하게 되었다.
문에 태총망, 문에는 어찌 뭐뭇이 아닌가요? 여성적인 화법과 정서가 드러나 있습니다. 이 총망은 짧다, 서두르다, 너무 빨리 떠나시는 것은 아닌지요. 신혼별의 별자의 의미가 여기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도입 부분에서 신혼별의 시의 제목이 다 설명되고 있습니다. 이 낭군과 새색시는 하룻밤만 잠자리를 같이 하고 그 다음날 이별을 하게 되었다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 여덟 구는 본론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낭군을 보내는 새색시의 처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론 네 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군행 수불원하고 수변 부하양이라. 신첩 미분명이니 하이 배고장이라. 본론 첫 부분에 군행으로 시작합니다. 그대가 종군을 떠났는데 마지막 구에서 총망으로 마무리하고 군행으로 바로 이어받고 있습니다. 수불원, 비록 멀리 가지는 않지만 낙양과 종군하게 되는 하양은 그리 먼 거리는 아닙니다. 수변 부하양, 변방을 지키느라 하양 땅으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하양은 하남성 맹현으로 반군과 대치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첩신미분명, 저의 신분이, 이때 쓰는 신분입니다. 당대 풍속에 의하면 혼인 후에 삼 일이 지나고 시댁의 가묘와 조상의 산소를 찾아서 혼인의 사실을 알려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성혼이 성립이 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다음날 남편을 떠나보내기 때문에 자신의 신분이 아직 분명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하이, 배, 고장, 어떻게 배는 절하다, 고장은 시어머니와 시아버지, 어떻게 시어머니와 시아버지에게 가서 뵙고 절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일단 본론 나머지 네 구를 보겠습니다. 위에 네 구는 시댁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나머지 네 구는 친정 얘기를 합니다. 고장으로 마무리하고 부모 친정으로 바로 시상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부모 양아시하고 이리야 영아장이라 생녀 유속이한데 계구 역득장이라. 저희 부모가 나를 낳아서 길러주실 때 밤낮으로 나를 장, 장은 숨기다 간직하다, 간직하고 잘 보호해 주셨습니다. 친정에서 자신의 입장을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딸을 낳으면 소귀, 이때 귀는 시집갈 귀자입니다. 시집가는 바가 있다. 그래서 소귀는 시댁을 얘기합니다. 딸을 낳으면 반드시 시댁이 있어야 하고 닭과 개들도 역시 장은 따라가다 데리고 가다. 시댁으로 가야 되니 기르던 닭과 개들도 역시 마땅히 데리고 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론 첫 번째 여덟 구에서는 종군하는 신랑 앞에서 시댁의 입장과 친정에서의 자기의 처지와 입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론 두 번째 단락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남편을 떠나보내야 되는 입장입니다. 통절한 슬픔과 아픈 마음, 남편에 대한 당부의 말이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본론 부분을 보겠습니다.
군금 왕사지하니 침통 박중장이라. 세욕 수군거한데 형세 반창황이라. 본론 첫 번째도 군행이라 그랬고 두 번째 본론에도 군왕이라 그랬습니다. 그대가 지금 사지로 가게 되었는데 본론 두 번째 단락은 낭군을 떠나보낸 자신의 침통한 심정과 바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침통, 박중장, 침통은 매우 슬프다. 박은 눌린다, 중장은 창자 속입니다. 너무 침통한 나머지 저의 창자 속이 눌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나 보세요. 세욕, 수군거, 맹세코 뭐뭐 하고 싶다. 수군 그대를 따라가겠다고 맹세하지만 형세 반창환, 형세는 사정입니다. 따라갔을 경우에 벌어지는 상황이 도리어 창황은 긴급해지다, 상황이 나빠지다. 그대를 따라가게 되면 사정이 도리어 악화되고 나빠지겠지요. 나머지 본론 네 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신혼염하고 노력 사융항이라. 부인제군중이면 병기 공불량이라. 이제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닫고 나서서 종군하는 신랑에게 부탁하고 신신당부하는 내용입니다. 물위 뭐뭐 하지 마라. 신혼염, 신혼에 헤어진다고 염은 괴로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노력, 힘써서, 융항은 군대 대호인데 여기선 종군살이입니다. 힘써서 종군살이 잘 섬기시길 바래요. 물 위 뭐뭐 하지 마세요. 힘써주세요. 고대 민간고요에서 많이 사용하는 구어체 용법입니다. 여성의 입장에서 이런 표현들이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녀자가 군중에 있게 되면 병기, 군사의 사기가 공은 아마 뭐뭐일지도 모른다. 아녀자가 군중에 있게 되면 군사의 사기가 올라가지 못할까 걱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라오고 싶지만 따라가지는 않으렵니다. 마지막 결미 부분으로 가보겠습니다. 차차 빈간여하고 구치 나유상이라. 나유 불부시하고 대군 새홍장이라. 본론 부분은 다 군으로 시작했지만 자 여인의 입장에서 결미 부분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차는 내 스스로 한탄하노니 가난한 집안의 딸로서 시집와서 구치는 오랜 시간에 걸쳐서 치는 만들다. 나유상 비단으로 된 저고리와 치마, 변변한 것 준비하지 못해서 오랜 기간 준비해서 비단 저고리와 치마를 만들었는데 떠나게 되니 더 이상 입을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당신이 돌아올 때까지 나유 불부시 비단 저고리 다시는 신은 입다. 더 이상 입지 않겠습니다. 대군 새홍장, 그대가 보는 앞에서 붉게 화장한 것 치우려고 합니다. 그대가 돌아올 때까지 붉은 화장 하지 않으렵니다. 남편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절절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결미 부분 네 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앙시 백조비하고 대소 필상상이라. 인사 다 차고하니 여군 영상망이라. 하늘을 우러러 바라보니 온갖 새들이 날아가고 있는데 큰 새이건 작은 새이건 간에 모두 짝을 지어서 날아가고 있다. 마지막 결미 부분을 얘기하려고 흥의 수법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착오라는 것은 어긋나고 거스르다. 사람이 살다 보면 어긋나고 거스르는 일이 많은데 그대와 더불어 영원히 서로 바라보다. 재회를 기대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영원히 그대를 다시 바라보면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마지막에 영상망이 전체 시상을 마무리하는 시어입니다. 이상으로 시에 대한 설명은 마치고 두보의 마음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두보의 마음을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는 작자가 신혼의 새색시 입장에서 독백하는 내용으로 작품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도입 부분은 민간가의 정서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데 고대 민간가의 주된 정서는 원망과 그리움입니다. 그리고 고대 사회는 여성의 지위가 매우 낮았기 때문에 비유의 수법으로 자신의 처지를 비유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도입 부분에서 토사는 여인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냐와 정부라는 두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두 주인공은 석불난 군상에서 알 수 있듯이 혼인하고 하루 만에 종군을 나가야 되는 처지입니다. 여인의 감정을 표현하기 때문에 감정의 변화에 특히 주목해야 합니다. 도입 부분에서는 촉망으로 여인의 감정을 처음 표출합니다. 약간 원망의 감정입니다. 너무 빨리 가시는 것은 아닌지요. 아직 어리고 철없는 소녀의 감정입니다. 근데 본론에 오면 종군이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분행으로 종군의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어린 처녀이다 보니 낭군을 보내고 자신에게 닥칠 일들에 대한 걱정을 먼저 합니다. 시대 어른들을 어찌 대해야 할지, 그동안 애지중지 자신을 길러준 친정 부모님에 대한 미안한 마음과 걱정의 마음을 먼저 토로합니다. 나이가 아직 어려 이별의 슬픔을 크게 느끼지 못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본론 투에 오게 되면 낭군이 사지로 나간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감정이 고조되기 시작합니다. 왕사지. 이 여인은 슬픔과 고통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비로소 감정이 고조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슬픔을 이겨내면서 애써 종군하는 남편을 위로하고 당부하기 시작합니다. 어린 처녀에서 이제 성숙한 여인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결미 부분에 가게 되면 이 여인은 자신의 신세를 탄식하면서 낭군에게 자신의 결의를 전달합니다. 감정이 극도의 긴장과 슬픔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 슬픈 감정의 끝에는 재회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추스르고 위로하고 있습니다. 여군은 낭군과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고 마무리하는 시어가 됩니다. 이상으로 두보의 마음 읽기를 마치고 신혼별 시를 다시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토사풀이 낮은 쑥대와 삼에 붙어 있으니 늘어진 넝쿨이 당연히 자라지 못하네. 종군 가는 사내에게 딸을 시집 보내는 것은 딸을 길가에 버리는 것만 못하다. 머리를 묶고 혼인해서 그대의 아내가 되었는데 그대의 침상에서 잠자리 채 따스해지기 전에 저녁에 혼인하고 새벽에 이별하게 되었으니 너무 빨리 떠나는 것은 아닌가요? 그대 가는 길이 비록 멀지 않다고 해도 변방을 지키러 하양으로 가시잖아요. 저의 신분이 아직 분명하지 않으니 어떻게 시부모님께 가서 절을 올릴까요? 저희 부모가 나를 낳아서 기르실 때 밤낮으로 나를 잘 간직해 주셨는데 딸을 낳으면 시댁이 있어야 하고 기르던 개와 닭도 데리고 가야 한다고 하셨어요. 그대가 지금 죽음의 땅으로 가시니 너무 슬퍼서 창자 속이 눌리는 것 같아요. 그대를 따라서 가고 싶지만 상황이 도리어 나쁘게 되겠지요. 신혼에 헤어진다고 괴로워하지 말고 힘써서 변방 종군살이 잘 하세요. 결혼한 여자가 군대에 있게 되면 군사의 사기가 올라가지 않겠지요. 내 자신 한스럽네요. 가난한 집안의 딸이어서 오랜 시간에 걸쳐 비단 저고리와 치마를 만들었는데 더 이상 비단 저고리와 치마 입지 않을 것이고 그대 보는 앞에서 화장을 지우렵니다. 온갖 새들이 날아가는 것을 우러러 바라보니 크고 작건 간에 반드시 짝을 지어 날아가네. 세상사는 어긋나는 일이 많아 그대와 더불어 영원히 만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